Like it? My twist it like this. Ooh, like it?
먼저 데뷔 앨범부터 언박싱을 해보려고 한다.
제발 지우 포토카드 주세요.
그렇게 기도를 하며 포토카드를 영접할 준비를 마쳤다.
제발 지우야. 어? 핑크 머리? 설마.
아무 일 없던 것처럼 다시 해보자.
이번에 나온 앨범의 일반반이다. 더 현대에서 구매했는데 팬싸 응모라며 포토카드도 2장 받아왔다. 놀랍게도 이 포카들은 양면 포카라서 정말 좋은 것 같다. Good! 이번 앨범 표지엔 멤버 얼굴이 등장하여 구분할 때 잘 확인해야 한다. 일단 빨간색 버전부터 언박싱 하려고 한다. 우선 내용물을 다 꺼내준다. 어라, 뒷면 포카 사인을 보아하니 릴리와 베이 포토카드인 것이 확실하다. 엽서는 귀여운 규진이가 나왔다. 이제 포스터를 확인해볼까? 포스터는 노래 분위기와 다르게 말랑한 분위기로 나온 것 같다. 포토북에서 이 사진이 너무 예쁜 것 같다. 어떻게 이 두 사람이 같은 인물인 거지? 설과장님 미모 대폭발. 이야, 쭈아즈 깔끼하네. 이번엔 검정색 버전 앨범을 언박싱할 거다. 이번에도 내용물을 천천히 뺀다. 이번엔 사인 스포 안 당하게 쭈무룩 폰케이스로 조용히 꺼냈다. 포토북을 간단하게 보자면 이렇게 아름다운 미모들을 구경할 수 있다. 다들 구매하셨으니까 보셨겠죠? 소리 너무 이뻐요. 쌍둥이 쭈뀨 귀여워라. 이번엔 포스터부터 확인해보자.
어라, 이 포스터는 쇼케이스 때.
요.
잘 나왔다.
얘가 누구지? 앤서 넘어졌어. 괜찮아?
괜찮아?
그 앤서 넘어져 혹시 넘어졌다.
앤서 괜찮아? 넘어졌다.
괜찮아?
아, 그런 느낌.
네, 그런 괜찮아?
병원 안 가봐도 되겠어?
이러면서 이제 같이 믹스토피아로 가자고.
<laughs> 여기 가면은 다 나아.
카페로 데리고 알죠? 맞아.
이게 지금 즉석에서 스토리를 만드신 거야?
네.
아.
엽서는 릴리리아 릴리 등장. 과연 포토카드는? 혜원이와 설윤이 등장이요. 청량한 느낌으로 아름답게 잘 나온 포토카드들. 그렇다면 두 가지 버전을 한번 모아보자. 아직 집샵에서 시킨 일반반이 도착을 안 했으니 한정반이랑 포스터 버전 언박싱은 기다려주세요. 그럼 쭈박!